태풍 미탁이 지나는 길목인 신안 흑산도는 거센 파도와 바람으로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태풍이 북상하면서 몰고 온 폭우로 도내 곳곳에서 침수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전남 85개 학교에서는 단축 수업을 실시했습니다. 가을 수확기 잇단 태풍으로 농사에 큰 피해가 우려되는 가운데 전라남도가 피해를 입은 벼를 전량 매입해 줄 것을 건의하고 있습니다. 한빛원전이 시공 당시부터 문제가 있었다는 주민들의 주장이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민관합동조사단 조사 결과 더 많은 공극이 있을 가능성이 제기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2일 수요일 목포MBC 뉴스데스크입니다.
태풍 미탁의 길목에 있는 신안 흑산도는 비바람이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흑산도에 취재 기자가 나가 있습니다. 김양훈 기자, 흑산도도 태풍의 직접 영향권 안에 든 것 같은데요.
네, 흑산도에는 오늘 오후부터 비가 쉴 새 없이 쏟아졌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마치 양동이로 물을 퍼붓는 것 같습니다. 바람도 매우 거세지고 있는데요. 지금 제가 나와 있는 흑산도 내항뿐만 아니라 흑산도 전역에 태풍의 위력에 몸을 제대로 가누기 힘들 정도입니다. 태풍의 직접 영향권에 들면서 이곳 신안 흑산도는 시간이 갈수록 비바람이 더욱 거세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신안 흑산도에는 오늘 순간 초속 20m가 가까운 강풍이 불었고 가거도의 순간 최대 풍속은 초속 27m가 넘었습니다. 흑산도는 지난 두 차례 태풍으로 양식장 등이 큰 피해를 입어 특별재난지역으로 지정됐었는데요. 피해 복구가 끝나지 않은 상태에서 태풍 미탁이 또 오면서 주민들은 피해가 더 커지지 않을까 전전긍긍하고 있습니다. 지금 흑산도에는 태풍을 피해 천여 척이 넘는 어선 등이 대피해 있는데요. 어민들은 강풍에 선박끼리 부딪히는 2차 사고를 막기 위해 줄을 단단히 묶는가 하면 지붕과 각종 시설물 등을 점검하며 매우 바쁜 하루를 보냈습니다. 태풍은 잠시 뒤인 밤 9시쯤 전남 목포 인근 해안에 상륙할 전망인데요. 전남 서남해안 주민들은 이번만큼은 큰 피해 없이 태풍이 지나가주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신안 흑산도에서 MBC 뉴스 김양훈입니다.
태풍이 몰고 온 폭우로 전남 곳곳에서 침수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목포의 한 초등학교에서는 하천이 범람하면서 학생들이 대피하는 소동이 빚어졌습니다. 침수 피해 현장을 김한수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누런 황토물이 하천을 넘어 초등학교 정문까지 차올랐습니다. 왕복 2차선 도로를 지나는 차량들도 차오르는 물을 피해 천천히 운행합니다. 태풍 미탁이 몰고 온 비구름으로 이틀 동안 100mm가 넘는 비가 쏟아지면서 전남 목포시 석현동의 하천이 범람했습니다. 자주 범람을 해요?
네, 잘 안 넘은디, 요 뚝도 잘 안 넘은디, 비가 금년에 그리고 많이 온 게 그래.
네. 네.
하천 옆에 있는 초등학교는 수업을 중단하고 학생들을 대피시켰습니다. 어제부터 내린 많은 양의 비로 앞에 있는 하천이 범람해 초등학교 정문 앞까지 이렇게 물이 찼습니다. 농경지는 저수지처럼 저지대의 공장마당은 연못으로 변했습니다. 배수 펌프가 쉼없이 가동되지만 마당 한가득 들어온 물은 좀처럼 마르지 않습니다.
이게 좀 오래 장기했으면은 아무래도 석재 받침이라든지 이런 게 썩다 보니까 아무래도 피해는 좀 많이 있겠죠. 그래서 옆집 같은 경우에는 지대가 더 낮다 보니까 양수기로 계속 하루 종일 물을 품고 있거든요.
동네 어르신들은 비를 피해 경로당에 모였습니다.
막 품어야 돼. 새벽 6시에 보통 이때그 물 품다가 여기서 2시 되어서.
전남 완도의 한 아파트 지하 주차장은 수영장이 됐습니다. 1m 넘게 들어찬 물로 주차된 차량 2대가 침수 피해를 입었습니다. MBC 뉴스 김한수입니다.
올 들어 전남에 직간접적인 영향을 준 태풍이 7개째, 특히 수확기에만 3개째 태풍이 강한 비바람을 몰고 오고 있습니다.
앞선 가을 태풍들이 이미 할퀴고 간 들녘에 얼마만큼의 생채기가 날지 걱정입니다. 양현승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창 누렇게 익어가던 벼들이 뒤엉켜 논바닥에 누워 있습니다. 앞서 두 차례 가을 태풍으로 쑥대밭이 된 농경지가 또다시 태풍 미탁의 비바람을 맞고 있습니다. 지난달 태풍 링링과 타파로 인해 1만 헥타르에서 벼가 쓰러졌지만 다시 일으켜 묶어 세운 벼는 28%에 불과합니다. 쉴 새 없는 비바람 때문에 수확도 차질이 생겨 전남의 15만여 헥타르 벼농 가운데 10분의 1만 추수를 끝냈습니다. 수확철 날씨가 전혀 농사에 도움이 되지 않으면서 올해 농사는 결과를 장담하기 어렵게 됐습니다.
여물을 할 때 첫 번째 태풍이 그거 뭐죠? 그 닝닝인가 오고, 그 또 어느 정도 또 회복되려는 게 또 두 번에 또 오고 또 세 번 막 연달아서 하니까요. 다 그래요. 수확이 확실히.
이 시기 한창 햇볕을 받고 과실을 키워가야 하는 대봉감과 중만생종 사과와 배 등 과수 농가도 이번 태풍이 무섭습니다. 이달 말쯤 수확을 앞두고 있는데 잦은 비로 상품성 하락이 불가피하기 때문입니다.
날씨가 계속적으로 이렇게 변덕스러우니까 제대로 크지를 못하고 또 날씨로 인해서 이 당도 맛이 아마 현저히 지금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또 태풍이 온다니까.
비바람에 직격탄을 맞는 들녘이 또다시 얼마만큼의 피해를 입을지 농민들이 뜬 눈으로 하늘만 보고 있습니다. MBC 뉴스 양현승입니다.
제18호 태풍 미탁이 북상하면서 전남 지역 85개 학교가 오늘 하루 학생들의 안전을 위해 하교 시간을 앞당기고 단축 수업을 했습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은 이와 함께 오늘부터 상황관리 전담반을 운영하고 학교 내 인적, 물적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배수로, 축대, 옹벽, 체육관 등 시설 점검을 철저히 하도록 지시했습니다. 태풍의 영향으로 많은 비가 내림에 따라 오늘 오전 9시를 기해 전국의 산사태 경보가 관심에서 주의로 상향 발령됐습니다. 산림청은 산사태 발생에 대비해 24시간 비상근무 체계를 유지하고 지방자치단체, 유관기관 등과 협조 체계를 구축해 산사태 재난 대응에 나섰습니다. 산림청은 특히 이번 태풍은 최근 발생한 제13호 링링과 제17호 타파 이후 내습이어서 각별한 주의를 요구했습니다.
민중당 전남도당이 잇단 태풍으로 인한 농업 피해 대책을 위해 비상기구 마련을 요청했습니다. 민중당은 농작물 재해보험 이외에는 기댈 곳이 없어 농업의 생존에 불안감이 쌓이고 있다며 피해 조사와 대책 수립을 위한 자연재해 피해 구제 비상기구 조성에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전남 지역에서 2학기부터 고등학교 무상교육이 전면 실시된 가운데 일부 학교에서 미리 수업료를 거뒀다가 반환하는 등 혼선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목포와 여수시 지역 일부 고등학교에서는 2학기부터 공무원 학부모들을 둔 자녀를 제외하고 전면 무상교육이 실시됐지만 직장인 학부모들에게 3, 4분기 수업료를 받았다가 되돌려주는 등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은 국회에서 관련 법 개정이 늦어진 데다 전남도가 우선 시행하면서 교육부의 보조금 지급 시기가 확정되지 않아 이 같은 혼선이 빚어졌다고 해명했습니다.
한빛원전 격납 건물에서 공극이 잇따라 발견되자 주민들은 시공할 때부터 문제가 있었다고 주장했는데요.
민관 합동조사단의 실태조사 결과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합동조사단은 공극이 더 존재할 수 있다며 추가적인 안전성 검증을 제안했습니다. 이재원 기자의 보도입니다.
한빛원전 3호기와 4호기가 건설되던 지난 1989년 건설에 참여했던 주민들은 공사가 부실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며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철근하고 겹치는 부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밑으로는 이 시멘트가 안 들어가는 어떤 그런 경향이 있는 거죠. 그리고 어떤 게 있냐면 자갈들이 철근에 걸리면서 이 밑으로 못 내려가게 만드는.
하지만 주민들의 지적은 무시된 채 공사가 진행됐고 28년이 지난 2017년 5월 한빛 4호기 격납 건물에서 공극, 즉 틈새가 처음 발견됐습니다. 이어 최근까지 한빛원전 4개 격납 건물에서 200개가 넘는 공극과 윤활유 누유 현상이 잇따라 발견됐습니다.
정부와 한국수력원자력, 환경단체 등이 참여한 민간합동조사단은 2년 동안의 실태조사를 거쳐 이 공극들이 부실공사에 의한 것이라고 결론지었습니다. 격납 건물의 하중을 분산시키기 위해 철제 보강재를 설치하고 콘크리트를 타설하는 과정에서 다짐 작업을 제대로 하지 않았던 겁니다. 공기를 단축하기 위해 무리하게 설계를 변경하고 작업 감독을 부실하게 한 것이 근본 원인으로 지적됐습니다.
그 부분은 한수원도 지금 인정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간에 워낙 부실의 내용이나 이런 것들이 25년 이상 이렇게 묻혀왔기 때문에 한수원 쪽에서 하는 것들이 지역 주민들에게 얼마나 신뢰를 줄 수 있는 거냐.
한빛원전은 안전성에는 영향이 없다고 밝혔지만 조사단은 3호기와 4호기에 또 다른 공극이 존재할 가능성이 있다며 구조물 건전성 평가가 필요하다고 제안했습니다. 또 원전 안전성 보장과 투명한 검증을 위해 자치단체와 주민 참여를 제도화하고 한수원의 독점을 견제할 독립적인 3자 검증도 필요하다고 제안했습니다. 안전사고 등으로 지역 지원금의 손실이 발생했을 때 지자체나 주민에게 배상 청구권을 주는 방안도 개선안에 포함됐습니다. MBC 뉴스 이재원입니다.
강소연구개발특구 지정 사업 조건이 지방은 신청하기조차 과중한 조건이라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개호 의원은 강소연구개발특구 지정 조건으로 기술 핵심기관 1개 이상, 배후 단지와의 이격거리 등 기본 조건이 필요해 경기도와 광역시를 제외한 지방은 신청에 어려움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의원은 특히 기술 핵심 기관과 배후 공간 사이 이격거리를 3km로 하는 것은 연구 인프라가 확립된 곳만 혜택을 받는 부익부 빈익빈 현상이 심화할 것이라고 개선을 촉구했습니다. 완도군이 해양 바이오 분야의 산업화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완도군은 최근 연구기관과 업체 등의 단지를 구성한 프랑스 브레타뉴 지역의 모흘레 연합과 해양 바이오 기술교류 협약을 맺고 내년 국제 공동기술개발 사업에 함께 참여하기로 했습니다. 지난 2010년 국내 첫 해조류 건강 바이오 특구를 지정한 완도군은 오는 2021년 4월 세 번째 박람회를 여는 등 해양 바이오 산업 육성에 박차를 가한다는 계획입니다.
오늘의 간추린 소식입니다. 대한민국 산림문화박람회가 오는 11일부터 열흘 동안 장흥천 체육광장 일원에서 열립니다. 7년 만에 장흥에서 다시 열리는 산림문화박람회에는 전국에서 30만 명이 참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은 광주 자연과학고에서 지난달 열린 제48회 전국 FFK 전진대회에서 금상 2명, 은상 11명 등 전남 학생 30명이 수상했다고 밝혔습니다. 진도문화제가 오는 5일 진도 향토문화회관 등에서 개막해 다음 달 3일까지 국악제와 고수대회, 소치미술대전, 남도민요 경창대회, 아리랑축제 등 다양한 축제와 행사로 이어집니다. 올해로 11회째를 맞는 멸종위기 야생생물 문화대전이 대한민국 국향대전 기간인 오는 5일부터 37일 동안 함평 자연생태공원에서 열립니다. 목포경찰서 하당지구대에서 행패를 부리다 체포된 30대 일본인 남성에 대한 영장실질심사가 오늘 광주지법 목포지원에서 열렸습니다. 영장실질심사에서 일본인 남성 A씨는 지구대에 비자 연장 신청 방법과 경제적 지원을 요청했지만 원하는 답변을 얻지 못하자 행패를 부렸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일본인 남성이 귀국을 원하면 24시간 이내 추방 절차를 법무부와 협의할 예정이지만 한국에 머물기를 원할 경우 사법 절차가 진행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서해안 고속도로에서 승합차가 빗길에 미끄러지면서 넘어져 운전자 등 4명이 부상을 당했습니다. 오늘 오전 4시 35분쯤 무안군 삼향읍 서해안 고속도로 상행선 4km 지점에서 23살 A씨가 몰던 승합 차량이 주행 중 오른쪽으로 넘어져 운전자 A씨 등 4명이 부상을 입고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았습니다. 경찰은 차선을 바꾸려다 빗길에 미끄러졌다는 운전자 A씨의 진술을 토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직속 국가균형발전위원회 올해 균형발전특별회계 지원사업 시도평가에서 전라남도가 최우수 기관 표창을 받았습니다. 국가균형발전위원회는 해마다 시도별 균형발전사업 자체 평가를 점검해 예산 편성 때 인센티브를 차등 지원하고 있는데 전라남도는 자체평가위원회 구성과 공정한 평가 등이 좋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이 유초등교사 임용시험 원서 접수 결과 344명 선발에 996명이 접수해 평균 2.9대 1의 경쟁률을 보여 전년도보다 소폭 상승했습니다. 유치원 교사는 경쟁률이 8.43대 1로 가장 높았고 초등학교 교사는 1.52대 1로 나타났으며 성별로는 유치원 교사의 경우 남성이 2.5%에 불과했고 초등교사는 남성 41.3%, 여성 58.7%로 집계됐습니다.
마늘과 양파, 인삼, 밀, 차 등 5개 품목 재배 농가들은 이달부터 농작물 재해보험 가입이 가능합니다. 특히 밀은 지난해까지 해남, 함평 등 일부 지역에서만 가입할 수 있었지만 올해부터는 전남 22개 시군 지역으로 가입 대상 지역이 확대됐습니다. 재해보험료의 80%는 지자체에서 부담하는데 전남에서는 지난달 말 현재 6만 8,200여 농가, 11만 2,600여 헥타르에서 재해보험에 가입했으며 7천여 농가가 피해 농작물에 대해 300억여 원의 보험금을 지급받았습니다. 전남의 주택 풍수해보험 가입률이 전국에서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행정안전부가 국회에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풍수해보험에 가입한 전남의 주택은 2016년 23%에서 지난해 48%까지 올라 전국 평균 가입률 20%를 크게 웃돌았습니다.